안녕하세요, 빛나는 곰 튜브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빼로베라우. 자, 뭐냐? 바로 뭐가 나왔냐? 바로 UR 가로우의 전용무기 사냥꾼 머리띠가 나왔습니다. UR 가로우의 전용무기 사냥꾼 머리띠가 나왔는데요. 자, 저는 아시다시피 블랙 수리검이 백사십 장 있고요. 잘 모았고요. UR 가로우 전성기가 매우 길죠. 진짜 오 개월 육 개월 계속 쓰는데, 그러므로 UR 가로우 전용무기를 사성을 해주려고 합니다. UR 가로우 전용무기 두 개를 뽑아서 여러분들에게 성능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자, 그래서 일단 UR 가로우 전용무기부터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용무기 갑니다. 전용무기 가고요. 갑니다. 자, 전용무기 계속 뽑아봅시다. 두 장, 이십 장, 삼십 장, 사십 장, 오십 장, 육십 장, 칠십 장, 팔십 장. 팔십 장인데 백 퍼센트 할인 들어가서 칠십 장 쓴 거죠. 자, 지금 칠십 장 뽑았고요. <clears throat> 자, 칠십 장 뽑았고, 자, 전용무기 가로 전용무기 어, 뽑았고요. 다시 초기화 한 다음에 다시 칠십 장 뽑아주겠습니다. 삼십 장, 사십 장, 오십 장, 육십 장, 칠십 장, 팔십 장인데, 팔십 장인데, 어, 백 퍼센트 할인 받아서 또, 예, 야무지게 칠십 장 썼습니다. 가로 조각 야무지게 열다섯 개 얻었고요. 자, 한정 전용 선택 상자 얻어서, 어, 됐고요. 사냥꾼 머리띠 조각이 스물두 개 모자라요. 스물두 개, 스물두 개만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물두 개 바꾼 다음에, 예, 다시 전용무기 만들어요. 그럼 전용무기가 지금 사냥꾼 머리띠가 두 개 있죠. 두 개 있어야 전용무기 사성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에게 전용무기 없을 때와 전용무기가 있을 때 성능을 보여드려야겠죠. 자, 연습에서 전용무기 없을 때예요. 지금 전용무기 안 했어요. 삼성. 전용무기 없을 때 봅시다. 까오. 과연 데미지가 얼마나 나올라나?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빠바바바바 빵. 이십사억. 이십사억 나오고요. 자, 추-, 추격딜 포함하면 이십구억 나와요. 자, 추격딜 포함하면 이십구억까지 나옵니다. 자, 두 번째 턴 필살기도 봐야겠죠. 자, 이십구억까지 나온다. 어, 이십사억, 이십구억 나오고요. 다시 두 번째 턴 이십사억, 이십사억이 정배네요. 자, 이십사억 정배, 그리고 추격딜은, 어, 누적으로 이십구억이 정배. 그러니까 필살기만 따지면 이십사억, 그리고 추격까지 하면 이십구억 나옵니다. 자, 그러면 과연 전용무기 삼성을 하면 얼마나 나올지 보시죠. 자, 전용무기 삼성 바로 갑니다. 전용무기 삼성 바로 해주고요. 전용무기 삼성 바로 해줬죠. 자, 전용무기 삼성 바로 해줬고, 자, 연습 가봅니다. 연습 가보고, 자, 아까 이십사억 나왔고요, 필살기는. 그리고 추격 데미지 누적은 이십구억 나왔습니다. 자, 필살기 갑니다. 뺨! 삼십육억 미쳤어요. Holy shit the fucking crazy! 와, 이십사억에서 삼십육억까지 십이억 올랐어요. 데미지가. 데미지가 무려 십이억이 올랐어요. 이런 샹! 미쳤습니다. 어, 다, 다시 한 번 더. 데미지 미쳤다. 삼십육억. 그러니까 아까 분명히 이십사억이었어요. 추격딜은 아까 분명히 이십구억 있는, 이십구억이었는데 사십사억까지. 데미지가 십이억, 십사억 이렇게 올라요. 미친 거 아닙니까? 어, 데미지가 십이억, 막 십사억 이렇게 오른다니까요. 미친 거야 진짜로. 데미지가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진짜 미쳤어요 데미지. 자, 마지막 한 번 더 필살기 볼게요. 데미지가 너무 잘 나온다. 데미지 이렇게 많이 오를 줄 몰랐거든요? 아, 데미지가 왜 이렇게 많이 나와요? 홀리 쉣, 미쳤습니다 지금. 와. 자, 이건 추격이고 다시 한번 필살기 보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필살기 들어갑니다. 좀만 기다려주세요. 아까 분명히 이십사억 나왔어요. 지금 바로 보시죠. 지금 삼십육억 확실해. 어, 십이억 올랐고요. 그리고 추격 데미지 누적은 십삼억 올랐습니다. 십사억 올랐습니다. 십사억. 미친놈이에요 진짜로. Holy shit the fucking crazy man. 진짜 미쳤어요. 겁나 셉니다. 자, 총 데미지는 얼마나 올랐냐. 전투 기록 보시면 아까, 아까 전용무기 없을 때 이백사십이억 나왔고요. 전용무기 생기고 나서 삼백이십육억 나왔습니다. 미쳤습니다. 전용무기 없을 때 이백사십이억, 전용무기 삼성일 때는 삼백이십육억, 거의 뭐 팔십억이나 올랐죠. 데미지가. 데미지가 팔십억이나 증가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전용무기 또 사성 갑니다. 전용무기 바로 사성 해버리죠. 근데 전용무기 사성은 어, 효과가 그렇게 많이는 없을 거예요. 저는 그냥 특수 올리려고, 특수 올리려고 올리는 거고요. 자, 전용무기 사성 바로 올려줬고요. 전용무기 사성 해줬고, 자, 전용무기 사성도 성능 한번 봐야겠죠. 자, 갑니다. 자, 전용무기 사성은 그 미비할 거예요. 진짜 공격력만 오르기 때문에 미비할 거의 안 오를 겁니다. 자, 아까 삼십육억이었는데 삼십육억 육천이죠. 자, 거의 미비할 거예요. 거의 뭐 차이가 없다. 어, 이렇게 거의 전용무기 삼성과 사성은 별로 차이가 없다. 하지만 전용무기 사성을 하는 이유가 뭐냐? 바로 특수. 특수 때문에 하는 거예요. 불굴 하나, 불굴 하나 더 얻으려고 어, 전용무기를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별 차이 없죠. 데미지 삼백이십육억 똑같죠. 삼성과 사성은 별 차이가 없다. 하지만 특수, 특수 올리려면 전용무기 사성을 해야 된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불굴 하나 차이로 어, 게임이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전용무기 사성을 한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어, 마지막으로 전투 영상 작심삼일님과의 경기장 랭킹 이 등 작심삼일님과의 어, 경기 절, 전투 영상 보시면서 저는 물러가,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Nightmares creep while you and me repeat. This bittersweet heat is suffocating. I'm waiting and always hesitating. Kryptonite desires set my heart afire. Heart on fire. Set my heart afire. Yeah.